자, 그렇다면 이 부정맥을 예방하거나 치료하기 위한 올바른 식습관과 생활습관이 있다면 좀 알려주세요.
네, 제가 우리 한의원에 이제 오시는 환자분들한테 건강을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라고 이야기할 때 적정한 체중을 이야기합니다. 어, 이 부정맥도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부정맥을 예방하고 또 치료를 하는데 무엇보다 필요한 것은 자신의 신장에 맞는 적정한 체중 그리고 배 둘레를 유지하는 것이다. 어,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대개 이제 저체중인 사람들, 어, 소위 이야기하면 말랐다라고 하는데, 어, 우리가 말랐다 그러면 우리 몸에서 어떤 부분이 말랐겠습니까? 몸의 요소 중에서.
지방이 없겠죠?
네, 지방이 없고 물이 마른 것이겠죠. 네, 그래서 이 말랐다고 하는 사람들은 결국 물이 마른 것인데, 이 물이 마른 사람들은 대개 두 타입이 있습니다.
네.
여름에 뭐 이 너무 더워서 열에 의해서 물이 다 소진되는 경우도 있고, 어, 겨울에도 나무를 보면 알듯이 뿌리 쪽으로 다 물이 내려가면은 이 낙엽을 떨구고 나무가 마르듯이 이 사람이 몸이 너무 차도 물을 잘 먹지 않고 또 물을 마셔도 소변으로 빠져버리고, 또 이러한 사람들 대개 소화기가 약하고 만성적인 설사에 시달리는 사람이 많거든요. 대개 이 소화를 통해서 음식을 분해하고 흡수해서 양분으로 혈액으로 만들어내야 되는데, 어, 이러한 것을 만들어내지를 못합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다 뭐 이 사람이 또 많이 평소에 피곤하고 힘이 들겠죠. 그러다 보니까 손쉽게 이 카페인의 유혹에 빠지는 것입니다. 어, 그렇게, 그렇기 때문에 이 카페인을 또 계속해서 자주 드시게 되면, 어, 소변량이 많아지고 또 설사를 또 하게 되고, 그러면서 몸이 마르고 체액량이 줄어들면서 우리 몸에서는 이것을 만회하기 위해서 다시 심장박동이 빠르게 되는 그러한 또 부정맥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비만한 사람인데요. 비만하다라고 하는 것은 대부분 또 어떤 음식을 많이 즐길까요? 비만한 사람들은.
뭐 트랜스 지방이 많은 고칼로리 음식 아닐까 싶은데요.
음. 그렇죠.
네.
뭐 대개는 이제 육류를 많이 섭취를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콜레스테롤이 높다랄지 또 뭐 고지혈증 또 이런 병들이 많고, 우리 몸에 먹여 살릴 세포가 일단 많아진 것이기 때문에 심장은 그만큼 더 많은 출력을 내기 위해서 많이 움직여야 됩니다. 어, 그런데 이러한 사람들이 또 어, 예컨대 뭐 다이어트를 결심하고 체중을 줄이려고 하면서 과도한 운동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모든 것이 점진적으로 돼야 되고 점차적으로 돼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분들이 체중을 줄일 때도 먼저 가볍게 걷는 정도의 운동을 하거나 뭐 사이클을 하거나 해야 되지, 많이 뛴다거나 그러면 되게 발목이나 무릎 같은 그런 관절에도 다 무리가 올 수 있게 됩니다.
어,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 마른 사람 또 너무 비만한 사람, 이런 사람들은 이제 적정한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좋겠다. 이 마르거나 비만한 사람은 사실 자기가 왜 마르는지, 왜 또 살이 찌는지를 누구보다도 잘 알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해왔던 어떤 식습관이나 생활 습관을 버리고 완전히 환골탈태하려는 그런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앞에서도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직장인의 경우에 되게 술, 담배, 또 카페인, 또 과로하고 무리하고 이런 일반적인 경우, 우리 건강이라고 하는 것이 뭐 대단한 것이 아니고 일반적인 거, 또 기본에 충실할 때 우리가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체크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어, 우리가 이제 모든 병이 그렇지만 마음에 대한 것을 또 중시해야 된다. 그래서 마음을 편하게 하고 또 스트레스를 덜 받아야 된다. 되게 이제 어, 어, 여러분들이 이제 심장병이 있거나 부정맥이 있다라면 내가 환자니까 환자일 때는 더욱더 그런 부분들을 어, 체크하고 관리해서 일단 어, 부정맥으로부터 벗어나서 여러분들이 건강한 삶을 어, 이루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부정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올바른 식습관과 생활습관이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요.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평소에 부정맥으로 고생하는 분들 계시다면 이 시간 많은 도움이 됐길 바랍니다.